안녕하세요. 블래스터입니다. 업, 섹스, 빠바, 싹싹, 빠바. 오늘은 말이죠. 저번에 권총전 한번 하고 갈전을 했어죠. 오늘은 중수팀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중수팀전이에요. 요즘 이게 많이 뭐더라. 오, 난 이런 게 <gasps> 쭈어허허허가 있네? 뒤진 건가? 에? 뒤진 건가? 에? 야, 거기 내려와, 남자. 아, 솔저 기린 깨꼬다. 솔저 기린 날 화나게 했겠다. 나의 분들. 그냥 놀고 있었는데 죽었네. 헤헤, 역시 자동이 좋아. 이 자식 소미? 넌 내가 좋아하는 소미를 깨 죽여버리겠어. 그러다가 내가 죽었다. 야, 야, 우리가 지게 만들어? 나의 블래스터의 분노. 블래스터의 분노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렸네. 이런.
아, 맞다. 오랜만에 좀비전을 해보겠습니다.
마초! 와초! 난 마초가 아닌 와초다. 아하! 아, 진짜. 아, 제발 시작하게 해줘요. 마초랑 하고 싶어요. 마초 왕? 뭐냐 이게. 에이, 자식아, 빨리 시작. 오, nice. Thank you very. 빨리 가자고. 나한테 분노를 하지 말고 나 좀비 안 되게 해주세요. 나이스입니다. 설마 마초가 좀비? 아니네. 마초, 난 널 좋아했어서. 아, 왜 2층에 맨날 왜 2층에 좀비가. 아, 진짜 해보지도 않고 좀비가. 좀비 죽여. 하늘에서 갑자기 등장. 뒤통수를 당해 부정인다. 자네. 안녕. 안녕. 뭐야? 오늘 파티 똥? 그치. 이것도 칼 같은 거라서 버튼이 좋습니다. 야, 야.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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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서 빈틈 발견. 자동으로 해야겠군, 그냥.
어디 그러니까 그쪽으로 해담? 해삼? 어디 내가 간다. 우와, 야 이거 보냐? 보냐? 좀비가 무빙도 쏴 임마. 어때 신기하지? 이런 난 너보다 세다. 난 피가 1500이야. 그리고 무기는 두 방 컷이고. 마초 미안해. 내가 사실은 널 좋아했어. 하지마 S급을 무시하냐. 내가 마초보단 약해. 근데 아까 따라간 군캐보단 세. 인정? 야 쏘지마. 야 무빙한다. 아, 나 원래 너랑 팀 하고 싶었지만 위에 올라온 것부터 잘못이었어. 아니야, 앉지마. 아 진짜. 아 죽는다고. 돌아가자. 어 깜짝. 어이씨 깜짝아. 맞춰? 넌 내가 좋아졌다. 아 진짜 잘못 눌렀어. 안돼. 아 절호의 기회였는데. 헛 무빙. 아 여기서 무빙을 할 수 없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뭐 어디 갔어? 아 저기로 갔나? 여러분 아 맞춰놔. 슥싹 슥싹 내가 슥싹 해줄게. 야 한 대 맞았어. 쟤 한 대만 때리면 돼. 오, 저. 야, 지금 뭐가 이렇게 달리기가 빨라. 수영 선수 같은데. 그렇지 않냐? 아! 길막하지 마. 나 870 남았어, 피. 아, 760 남았어. 나이스! 맞춰. 예, 여러분. 제가 오늘 이것만 할 거예요. 왜냐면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를 들으려고 왔습니다.
내 똥꼬는 힘이 좋아. 앞만 봐도 힘이 좋아. 내 똥꼬를 거쳐갔던 똥들에게 물어봐봐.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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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똥, 짧은 똥, 두꺼운 똥, 얇은 똥, 황금 빛깔 누런 똥, 거무적적 검은 똥, 순식간에 나오는 똥, 눈치 보고 나오는 똥, 배가 아파 붉은 똥, 오래 참은 된 똥. 아, 꾸불꾸불 꾸불 똥, 쭉쭉 뻗은 쭉쭉 똥, 짧고 굵은 철편똥, 길고 얇은 줄줄이 똥, 조금만 힘줘도 나오는 똥, 방귀만 끼고 안 나오는 똥, 긴장 많은 강아지 똥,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얼씨구 삐질삐질 삐질삐질 나오는 똥. 내 똥꼬는 힘이 좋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재밌었습니까? 노래를 더 들려주겠습니다. 좀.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 핑크퐁. 빵빵 뽕뽕 뽕뽕뽕뽕 응차 응차 빵빵 뽕뽕 뽕뽕뽕뽕뽕 응차 응차 응갈 시간이야. 방귀가 뽕뽕 방귀가 뽕뽕 똥꼬가 움찔 똥꼬가 움찔 나왔나 아직 나왔나 아직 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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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라 와라 나왔다. 잘했어. 빵빵 뽕뽕 뽕뽕뽕뽕 응차 응차 빵빵 뽕뽕 뽕뽕뽕뽕 응차 응차 응갈 시간이야. 방귀가 뽕뽕 방귀가 뽕뽕 똥꼬가 움찔 똥꼬가 움찔 나왔나 아직 나왔나 아직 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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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라 와라 나왔다. 잘했어. 빵빵 뽕뽕 뽕뽕뽕뽕 응차 응차 빵빵 뽕뽕 뽕뽕뽕뽕 응차 응차 빵빵빵빵 뽕뽕 응차 응차 예.